자, 먼저 첫 번째 보일-샤를의 법칙이 나오는데요. 자, 이 보일-샤를의 법칙에 대해서 안쪽에 들여다보면 총 세 가지가 나와 있어요. 뭐가요? 보일의 법칙, 그 다음 샤를의 법칙 두 가지를 합한 보일-샤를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보일의 법칙부터 한번 살펴볼 건데요. 이 보일의 법칙은요, 보온샤압이라고 해서 보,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할 때입니다. 보, 보온, 아, 보온. 보일의 법칙은 기체 온도가 일정할 때, 그때에 기체의 체적, 부피는 바로 절대 압력, 여기에 반비례하게 됩니다. 아하, 반비례한다. 즉, 예를 들게 되면요, 이러한 풍선이 있었어요. 풍선. 자, 이 풍선에요, 온도가 지금 일정한 상태에서 제가 압력을 가하게 됩니다. 이렇게 압력을 가하게 되면 풍선 안에 있는 요 기체의 압력은 어떻게 돼요? 커지게 돼요. 자, 이 풍선 안에 있는 기체의 압력이 커지면서 어떻게 되겠다? 풍선의 부피가 쪼그라들게 되는 것이죠. 아, 부피가 작아졌네요. 언제? 압력이 커졌을 때. 그래서 서로 반비례하는 관계가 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자, V라고 하는 것은 P분의 일에 요렇게, P분의 일에 이렇게 비례 표시 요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아, P에 반비례하겠다. 압력에 반비례하겠다. 이때 압력은 절대 압력이 들어가게 됩니다. 절대 압력. 자, 요 보일의 법칙, 샤를의 법칙, 요 기체와 관련된 법칙들에 대해서 쭉 할 때는요, 다 온도는 절대 온도, 켈빈 온도, 압력은 절대 압력을 넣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요 나머지, 요 기체와 관련된 거, 나머지 유체역학에 대해서 다룰 때는요, 압력은 대기압을 무시하는 게이지압을 사용을 하는데요. 근데 요 기체 관련한 얘기할 때, 우리 열역학 관련한 얘기할 때, 그때 얘만 뭘 하겠다? 절대 압력을 사용을 할 겁니다. 조금 구분해서 보셔야 돼요. 아셨죠? 아, 그러면 V는 P에 반비례합니다. 이때에 비례한다라는 것을 이꼴로 바꾸고 싶으면 무엇이 필요하다라고 했죠? 비례상수. 자, 비례상수를 제가 K라고 놓도록 할게요. 아, V는 K 곱하기 P분의 일입니다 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맞나요? 자, 그러면 P를 이 짝으로 넘겨봅시다. 그러면 피브이는 K라고 쓸 수가 있네요. 자, K라고 하는 건 비례상수였죠. 상수, 상수. 아, 상수 C라고 놓게 되면, 아, 피브이는 항상 일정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피브이는 항상 상수값으로 일정하네요. 그쵸? 그래서 자, 피원, 브이원도 항상 K라는 상수가 될 것이고요. 피투, 브이투도 항상 K라는 상수가 될 것이고요. 피쓰리 곱하기 브이쓰리도 항상 K라는 상수가 되겠다. 아, 그래서 피원 곱하기 브이원은 피투 곱하기 브이투가 되는 것이고 피쓰리 곱하기 브이쓰리 다 같은 값이 되겠네요. 맞나요? 아, 이 내용이 바로 요겁니다. 피원 곱하기 브이원은 피투 곱하기 브이투 이렇게 해서 아하, 보온, 보온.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할 때 그때의 요 압력과 부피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어가서 샤를의 법칙 한번 보도록 할게요. 보온 샤압이라고 했죠? 샤압. 샤를의 법칙은 압력이 일정할 때입니다. 자, 압력이 일정할 때. 자, 압력이 일정할 때, P가 일정할 때라는 것이죠. 자, 그때 일정할 때라고 하면 제가 항상 C라는 기호를 사용을 할 거예요. C. 자, 이때 기체의 체적 한번 보겠습니다. 기체의 체적, 기체의 부피는 뭐에 비례해요? 온도에 비례합니다. 온도에 비례해요. 자, 그러면 요렇게 관계가 성립을 하겠네요. 체적은 절대 온도에 비례합니다. 얘도 풍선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러한 풍선이 있었어요. 이때 이 풍선이 가지고 있는, 요 안에 있는 기체가 가지고 있는 부피를 V라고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때에 열을 가할 거예요. 주변을, 주변을 따뜻하게 온도를 높여줍니다. 따끈따끈하게 열을 가해줬어요. 자, 그러면 분자와 분자 사이의 거리가 멀어지겠네요. 막 분도, 분, 이 운동에너지, 분자의 운동에너지가 커질 거니까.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당연히 부피가 늘어나게 되겠죠. 아, 온도가 높아지게 됐더니 어떻게 됐더라? 바로 부피가 엄청 커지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부피가 커지더라. 아, 온도가 높아졌더니 부피가 커졌다. 두 개가 무슨 관계? 비례 관계. 아하, V는 T에 비례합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비례합니다를 이꼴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뭐가 필요하다? 비례상수. 여기서도 K 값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V는 K 곱하기 T라고 쓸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T를 이쪽으로 넘겨보도록 할게요. 자, 절대 온도분의 체적 V는 K로 항상 일정합니다. 상수값이니까 항상 상수 K 값을 갖는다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아, T분의 V는 항상 K 값으로 일정하다. 티원분의 브이원은 K, 티투분의 브이투는 뭐다? K, 티쓰리분의 브이쓰리는 뭐다? K. 아하, 그러면 티원분의 브이원은 티투분의 브이투는 티쓰리분의 브이쓰리 다 K값으로 일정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얘기가 그 얘기죠. 티원분의 브이원은 티투분의 브이투가 되겠다. 언제? 압력이 일정할 때, 압력이 일정할 때 샤를의 법칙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요 두 가지식을 한번 합체시켜 보도록 할게요. 합쳐볼게요. 자, 아까 보일의 법칙은 뭐였죠? 피원 브이원은 피투 브이투다 라고 얘기를 했고요. 샤를의 법칙은요? 피원분의 브이원은 티투분의 브이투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브이원, 브이원, 브이투, 브이투 요 지금 겹치는 게 부피니까요. 부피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식을 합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합칠 수가 있어요? 자, 피원, 브이원은 자, V에 대해서 요 지금 체적에 대해서 요 티원이 아래 분모에 들어가야 되는 거죠. 요렇게 티원분의 피원, 브이원은 티투분의 피투, 브이투 요렇게 쓸 수가 있겠네요. 아, 이게 뭐예요? 보일의 법칙이랑 샤를의 법칙을 합쳐놓은 것이죠. 보일 샤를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한번 볼게요. 기체의 체적 V는 절대 압력 P에 반비례하고 또 절대 온도 T에는 비례합니다 라는 이야기가 되는 것이죠. 음, 그래서 티원분의 피원 브이원은 티투분의 피투 브이투가 되겠다. 자, 이때 압력은 뭐다? 절대 압력. T는요? 절대 온도. 항상 켈빈 온도로 넣어주셔야 한다는 점, 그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켈빈 온도 어떻게 구하기로 했죠? 만약에 섭씨가 주어졌다라고 하면은 섭씨 온도에다가 더하기 얼마? 이백칠십삼을 해주게 되면 그것이 바로 켈빈 온도가 되는 거죠. 요거 까먹으시면 안 돼요. 아셨죠?